오늘은 우리의 믿음에 대하여서 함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본래 믿음은 우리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애시당초 처음부터 우리에게는 믿음이라는 것이 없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우리가 믿음을 가지게 되었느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주신 은혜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을 보면 믿음에 대하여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대하여 의하여 <clears throat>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렇습니다. 믿음은 원래 우리에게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값 없이 주시는 은혜의 선물로 믿음을 거저 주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 믿음이 있다? 없다? 당연히 믿음이 있다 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으니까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다면 이 자리에 있을 수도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는 은혜의 선물인 믿음이 분명히 있습니다. 문제는 그 믿음으로 어떤 역사를 일으키는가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믿음을 가져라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가지는 것이 아니고 값 없이 주시는 것이고 그저 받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믿음은 우리가 가지려고 수고하고 애를 써야 하는 대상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면 우리는 그저 받는 것입니다. 문제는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을 우리가 받았을진데 그 믿음으로 어떤 역사를 이루느냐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믿음은 소유의 문제가 아니고 능력의 문제라는 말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또 믿음이 없느냐, 이런 문제가 아니고 믿음으로 능력을 행하느냐, 행하지 못하느냐 라는 문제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믿음이 있습니까? 당연히 있죠. 그러면 그 믿음으로 여러분은 무슨 능력을 행하고 있습니까? 믿음은 소유의 문제가 아니라 능력의 문제라고 한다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믿음으로 무슨 능력을 행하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믿음의 능력을 행하는 한 여인을 보게 됩니다. 이 여인은 무려 12년 동안이나 질병으로 고통을 받았던 여인입니다. 이 여인은 어떤 의사도 고칠 수 없는 불치의 병에 시달리면서 재산마저 다 허비하였고 그야말로 절망적인 상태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놀랍게도 이 여인은 이제 그 질병에 놓여 건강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왜요? 바로 믿음 때문이라는 겁니다. 34절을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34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그렇습니다. 이 여인은 12년 동안이나 불치의 병으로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병이 떠나가고 이 여인은 이 불치의 병에서 고침을 받는 기적 같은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는데 그 이유가 뭐냐? 바로 믿음 때문이라는 겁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간절히 바라기는 여러분도 이 여인처럼 믿음의 역사를 일으키는 주인공이 되기를, 믿음의 역사를 일으키는 주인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래, 믿음은 역사를 일으키는 거다. 그래서 이 여인은 자신의 불치의 병을 고치는 믿음의 역사를 일으킨 것이다. 그렇다면 나에게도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가? 나에게는 왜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가? 이런 질문을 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말이죠. 믿음은 역사를 일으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12년 동안이나 혈루병이라고 하는 불치의 병으로 고통을 받고 있던 이 여인이 이렇게 고침을 받고 그리고 구원을 받게 된 것이 바로 믿음 때문이라고 한다면 나에게는 왜 그러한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이것은 믿음이 있다 없다의 질문이 아니에요. 다시 말하지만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 저, 우리 모두는 다 믿음이 있어서 여기 온 거예요. 아니, 이 자리에서 나가서 우리가 세상에 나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여전히 믿음을 갖고 사는 겁니다. 그런데 믿음이 있는데 왜 이 여인처럼 내게는 믿음의 역사, 기적이 일어나지 않느냐? 라는 거죠. 왜죠? 왜 내게는 그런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까?
사실 이 여인을 자세히 관찰해 보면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믿음이라는 것이 없어 보입니다. 이 여인을 보면. 우리는 지금 믿음이 있다고 우리 스스로에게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이 여인을 보면 이 여인에게 믿음이라는 것이 없어 보인다는 거죠. 한번 보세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자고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여인에게 믿음이 있다고 어디에서 말하고 있습니까? 누가 이 여인에게 믿음이 있다고, 어느 구절에 믿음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믿음이라는 단어가 있습니까? 없단 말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26절. 26절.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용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터에 믿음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없습니다. 27절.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믿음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없습니다. 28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르라. 믿음이란 단어가 있어요? 없습니다. 29절. 이에 그의 혈루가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없어요, 믿음이란 단어가. 30절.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 아시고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내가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믿음이란 단어가 안 보입니다. 31절. 제자들이 여짜오되 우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역시 믿음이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32절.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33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아무리 읽어봐도 이 여자에게 믿음이라는 단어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이 시작되는 25절로부터 33절의 내용을 읽어보면 이 여인에게 믿음이라고 하는 단어는 한 글자도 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은 이 여인을 가리켜서 믿음을 가진 여인이라고 지칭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못 본 이 여인의 믿음을 예수님은 보시고 구원을 선포하고 치유를 선포하시는 겁니다. 34절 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이 병에서 너의 건강할지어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믿음을 보신 것입니다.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 이 여인의 믿음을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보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라고 구원과 치유를 선포해 주신 것입니다. 도대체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 이 여인의 믿음이 어디에 나타나 있는 것입니까? 예수님이 보신 이 여인의 믿음이라는 것이 어디에 나타나 있는 것입니까? 우리는 오늘 본문을 직접 대하기 전까지는 그냥 들어서 아는 이야기로 미루어 짐작을 합니다. 아, 이 여인에게 믿음이 있다고 하더라. 하지만 정작 오늘 본문을 두고 자세히 읽어보면 이 여인에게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한 글자도 보이지 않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구원을 선포하고 치유를 선포하신 이유는 이 여인의 믿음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도대체 우리가 못 본 믿음을 예수님은 어디서 보고 있는 거냐 하는 말입니다. 그것은 바로 긍정적인 생각이라는 겁니다. 이 여인에게서 예수님이 믿음이라고 말하는 것은 바로 긍정적인 생각이라는 겁니다. 이 여인에게 믿음이라는 것이 직접적으로는 나타나 있지 않지만 이 여인이 하는 생각, 특별히 긍정적인 생각을 예수님께서 믿음으로 보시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긍정적인 생각, 믿음, 이것은 같은 말이에요. 믿음은 긍정적인 생각입니다. 예수님 안에서의 긍정적인 생각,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28절을 여러분 한번 보세요. 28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8절 시작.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아멘. 여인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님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내가 나을 수 있을 거야. 예수님의 옷깃만 스쳐도 나는 나을 수 있을 거야. 이런 생각을 여인이 하고 있는 거예요. 분명히 성경은 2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보세요. 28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라.
나을 수 있을 거야. 구원을 받을 거야. 여인의 생각이었습니다. 그것도 긍정적인 생각이었습니다. 할 수 있을 거야. 될 거야. 가능할 거야. 그런 긍정적인 생각을 두고 예수님은 믿음이라고 표현하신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긍정적인 생각인 믿음의 바탕을 두고 예수님은 구원과 치유를 선포하시고 마침내 기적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떤 생각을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할 수 있다, 가능하다, 된다, 이런 긍정적인 생각이 믿음이 되고 기적의 역사를 일으킨다라는 것입니다. 할 수 있겠나? 불가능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부정적인 생각은 믿음이 아니고 결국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아무런 결과도 가져올 수 없는 그런 모양이 되고 만다는 겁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문제는 어떻게 해야지 이런 긍정적인 생각을 가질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긍정적인 생각을 하려고 해도 긍정적인 생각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할 수 있다, 가능하다, 된다 라고 긍정적인 생각을 수백 번, 수천 번 머릿속에 되뇌어도 결국 할 수 있을까? 가능할까? 될까? 그런 부정적인 생각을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하다라는 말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뭐가 문제이죠? 이걸 해결하려면 중요한 키가 있습니다. 수천 번, 수백 번, 수만 번 할 수 있다, 가능하다, 된다 그렇게 말해도 실질적으로는 될까? 가능할까? 불가능할 거야? 안 될 거야? 할 수 없을 거야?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으로 끝이 나게 되는 이유. 그래서 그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인 생각으로 변환시킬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바로 듣는 거예요. 듣는 거.
예수님에 대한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로마서 10장 7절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하는 믿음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가능한 것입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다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26절을 보십시오. 27절을 다시 보십시오. 27절에 보니까 예수의 소문을 듣고, 이 여인은 분명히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다는 것은 말씀을 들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곧 그에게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니 내가 예수님의 옷깃에만 손을 대어도 낫겠다라고 하는 생각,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5장을 읽었지만 4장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어떻게 소개하냐면, 지난 시간에 제가 설교했죠. 바람과 바다도 잔잔케 하시는 예수님. 그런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여인이 들은 거예요. 오늘 본문 앞서서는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하면 귀신 들린 사람을 예수님이 고쳐주시는 이야기를 이 여인이 들은 거예요. 이 여인은 이러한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고 그 들은 것이 그 안에 긍정적인 생각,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낫겠다라고 하는 이런 긍정적인 생각을 갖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긍정적인 생각을 믿음으로 인정하고 구원과 치유를 선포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긍정적인 생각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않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으려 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거듭 말씀은 드리지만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한복음 5장 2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그렇습니다. 듣는 자가 삽니다.
그러므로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들어야 믿음도 생기고 믿음이 있어야 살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 듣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거룩한 성일 주님 성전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은 여러분의 믿음을 위하여 정말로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들어야 합니다. 들어야 긍정적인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들어야 믿음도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 7월 15일 성경 퀴즈대회와 암송대회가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 무슨 경쟁을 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기회를 타서 하나님의 말씀을 한 번이라도 더 읽으려고 하고, 이런 기회를 타서 하나님의 말씀을 한 번이라도 더 들으려고 하고, 이런 기회를 타서 하나님의 말씀을 한 번이라도 더 외우려고 하자는 것이 목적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이 검이 되고 지혜가 되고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외움으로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긍정적인 생각에만 머물러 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여인의 믿음은 생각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행동으로 옮기는 믿음이었습니다. 27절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다음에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손에 옷을 대었다. 그렇습니다. 이 여인은 생각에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좋은 생각이라도 생각만 하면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좋은 생각은, 긍정적인 생각은 행동으로 표현될 때에 비로소 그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낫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로 가서 실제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쉽게 보입니까? 생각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게 쉽게 보입니까? 아, 내가 예수님의 옷에 손만 대어도 내가 낫겠다 생각하고 그 다음에 그 생각한 것을 실천으로 옮겨서 예수님께 다가가서 손을 대는 게 이게 쉽게 보입니까? 나도 하려면 할 수 있어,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이 여인이라면 정말 이 여인처럼 예수님에 다가가서 손을 내밀고 예수님의 옷을 만졌을까요?
쉽게 예라고 대답하지 마십시오. 제가 볼 때는 여기 앉은 여러분들 가운데 생각만 할 뿐이지 실제로 예수님께 나아가 옷을 만질 사람 별로 없습니다. 왜요? 실제로는 보다 많은 사람들이 생각에 머물러 있을 뿐이지 행동을 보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 중에 저나 여러분도 포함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 여인은 생각을 과감하게 행동으로 실천합니다. 여러분, 이 여인이 예수님께 나아가는 현장을 한번 보십시오. 쉽지 않습니다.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첫째는 이 여인이 예수님께 나아가려고 할 때에 많은 사람들이 이미 예수님을 에워싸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이미 에워싸고 있는 그 많은 무리들을 비집고 들어가야 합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피를 흘리는 유출병 환자, 혈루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피를 흘리는 자를 만지는 것은 부정하다고 그 당시에 이야기했습니다. 피를 흘린 자를 만짐으로 부정해진 사람은 7일 동안 진밖, 예루살렘 밖으로 가서 유배되어야 정결케 된다고 말합니다. 이 여인이 다가오면 많은 사람들은 그를 피했을 것이고 왜 오느냐고 조롱하고 핍박했을 것입니다. 이 여인은 자신의 병 때문에 부끄러워해야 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예수님께 나아가 자신의 생각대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댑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이것까지 믿음으로 인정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은 행함입니다. 야고보서 2장 17절을 보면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그랬습니다. 믿음은 행함입니다. 믿음이 생각에 머물러 있으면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이 생각에서 행동으로 이어질 때에 비로소 능력이 나타나는 진짜 믿음이 되는 겁니다. 거듭 말하지만 행함은 쉽지 않습니다. 무리 가운데로 나아가는 담대함이 있어야 합니다. 행함에는 조롱이 있습니다. 핍박이 있습니다. 따돌림을 감수해야 합니다. 이것이 어찌 쉬운 일이겠어요? 거기다가 예수님이 뒤로 다가서는 부끄러움을 감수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담대함과 힘 있는 행동, 조롱과 핍박과 그리고 따돌림과 부끄러움을 감수하는 행동, 이런 행동의 믿음 뒤에 반드시 놀라운 기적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들의 믿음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신의 믿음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는 믿음이 있다 없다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적어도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나 여러분은 믿음이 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에게 있는 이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라는 것이죠. 어떤 역사를 일으킬 수 있는 믿음이냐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 믿음입니까? 믿음을 가졌다고 하면서도 될까? 안 될 거야. 할 수 없을 거야. 라고 하는 부정적인 생각을 한다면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은 할 수 있다. 믿음은 가능하다. 믿음은 된다. 라고 하는 긍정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에게도 그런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게 하는지 여러분의 믿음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그 다음으로 우리가 해야 되는 질문은 이런 긍정적인 생각을 하려면 뭘 해야 되느냐? 들어야 되는 겁니다. 이 여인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음으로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우리 또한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외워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비로소 우리가 긍정적인 믿음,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나는 긍정적인 믿음의 생각을 행함으로 나타내 보이고 있느냐라는 질문입니다. 생각만 한다면 그것은 탁상공론에 불과합니다. 믿음은 행하는 것입니다. 믿으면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괴롭고 때로는 고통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담대하게 힘있게 수치와 핍박과 부끄러움을 넘어서서 행함으로 나타내 보이게 되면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한 주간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며 믿음으로 행하여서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